근데 어, 구속 피의자가 육 개월이 넘-, 넘어가서 보석이나 등등으로 풀려나는 경우는 극히 이례적인, 극히 이례적인 잘 없는 일이에요.
어, 그건 극히 이례적이죠.
뭐냐면 재판부가 보통 구속 피의자 사건은 풀어줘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빨리 진행을 합니다.
음, 맞아요. 맞아요.
우선순위를 두고. 그리고 기일이 급해지면 일주일에 두 번, 세 번도 재판해요.
음. 아, 그럼요.
그리고 좀, 왜?
그러려고 구속한 거잖아요.
일주일에 두 번, 세 번도 재판하고 또 정 답답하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그 사건만 재판을 해요.
재판을 신속하게 진행하려고 구속한 거잖아요. 계속하죠.
집중 심리를 해서.
계속하죠. 집중심리에서.
근데 이번엔 그런 게 없었지 않습니까?
제가 이제 봤을 때 황당했던 거는 검찰도 굉장히 수사를 어, 지연되게 해가지고 결국은 윤석열 뭐 구속 취소의 빌미를 제공했고, 법원은 또 구속을 풀어줬을 뿐만 아니라 김용현 등에 대해서도 보니까 재판 일정 자체를 아예 계획을 연말까지 이렇게 잡아놨더라고요. 이건 구속기간 내에 하겠다는 게 아니거든요.
좀 비상식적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그 국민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육 개월 지나서 보석으로 풀어주고 하는 게 상식적으로 자주 있는 일이 아니에요.
비상식적이죠. 예. 아니에요.